어제 나 때문에 잠 한숨도 못 잤어?
그래요.
왜?
그거라서.
<laughs> I'm sorry, mom. 여러분, 엄마랑 조식 먹으러 갑니다. Yes.
Today we are buffet.
Yeah, 谢谢. 이거 제 조식이에요.
음.
스크램블 에그, 에그롤, 연어 까나페, 샐러드, 베이컨, 소세지, 그리고 밀크티. 맛있겠죠? 먹어보겠습니다. 저희 두 번째 접시. 이 샌드위치가 여기 시그니처 같은데 진짜 맛있고 샐러드 맛있고 이 베트남 커피 이렇게 된 건 처음 봤어요. 어머. 그래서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밑에 연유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섞어서 먹. 음. 음, 가짓수가 많지는 않은데 여기 커피 괜찮아?
여기 괜찮아.
난 음식이 전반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 여러분, 오늘 스노클링 하러 가는 날인데 엄마가 추울 것 같다고 <laughs> 안 한대요. 그래서 <laughs> 안 하기로 했어요. 먹미?
나는 때려 죽여도 이 날씨에 물은 못 들어가.
날씨가 근데 진짜 안 춥거든요?
아이, 그러니까 안 추운데
근데 엄마는 추위를 많이 타서 그런지 계속 못하겠대요.
난 못 들어간다. 죽어도.
그래서 그냥 바닷가, 예쁜 바닷가 가서 사진이나 찍고 거기서 저나, 저나 바다에서 좀 놀려고요. 엄마는 앉아서 게임하라고 하고. 매일매일 오쏘몰 하나씩 원샷. 오늘도 엄마랑 스쿠터 여행. 엄마 달려. 지금 오토바이 전기 배터리 한번 충전하러 왔어요. 안녕, 你好. Can I pet? 안녕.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엄마가 닝닝한테 빠져가지고 지금 용돈 준다고.
간식. 응. 아, 간식.
닝닝.
니니.
再见.
지금 라이, 어머, 어머, 라이프오브파이 촬영지 바와샤 비치에 왔거든요. 이거 삼백 달러 내고 이거 받았어요. 그래서 저기서 파라솔 받으려고요. 여기 너무 예쁘다. 완전 제주도인데? 엄마 여기 바다 어때요?
어, 좋네, 여기는.
예쁘고 좋다.
응.
한번 가봐야지. 우와. 저는 엄마는 논다고 그래가지고 혼자 튜브 타고 저기서 놀아보려고요. 재밌을 것 같은데? 근데 물이 엄청 차가웠어요. 여보세요. 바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에메랄드 바다예요. 예쁘다. 와, 으, 차가워. 진짜 차갑다. 근데 해가 없어서 오히려 놀기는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또 대만 사람들 막 놀고 있어. 여기 파도 진짜 세요, 여러분. 어, 너무 무서워. 그래서 지금 완전 얕은 데서 놀고 있거든요. 아! 여러분, 저는 혼자 물놀이를 좀 했고요. 생각보다 파도가 진짜 높아가지고 멀리까지 나가서 놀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랑 같이 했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엄마가 춥다고 안 <laughs> 들어가가지고 저 혼자 열심히 놀았습니다. 지금 좀 쉬면서 이거 밀크티 좀 마시고 좀 엄마랑 쉬다가 다시 조금 더 놀고 가려고요. 아, 여기 너무 좋아요. 진짜. 여기 진짜 너무 조용하고 완전 제주도 같아.
어? 옛, 옛날 제주도.
뭐라고? 뭐라고? 옛날 제주도 같아? 지금 제주도 아니고?
응.
왜?
옛날 제주도.
좀 옛날스럽긴 해요. 요즘은 한국에서는 이렇게 이런 의자 안 주잖아요. 근데 이런 <laughs> 플라스틱 의자 주는 것도 그렇고 사람들이 막 야유회처럼 와가지고 막 뭐 음식 싸가지고 와서 먹고 그러거든요. 근데 좀 약간 구십 년대 초반, 초반 해수욕장 온 느낌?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laughs> 어쨌든 여기 바다 진짜 한번 꼭 와보세요. 그리고 여기가 라이프오브파이 영화 촬영지인데 제가 라이프오브파이 영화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그냥 여기 왔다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 라이프오브파이 보신 분들 기억나시죠? 이런데 이렇게 여기서 리차드 파크랑 파이랑 이렇게 여기에서 도착해가지고 리차드 파크처럼 정글 숲으로 들어가잖아요. 정확히 어떤 스팟인지 모르겠지만 여기 진짜 다 이렇게 정글 숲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에서 이안 감독이 촬영을 했나 봐요. 어, 근데 너무 좋아 진짜. 바다 색깔이 너무 예뻐. 화면에는 좀 어둡게 나와서 아쉬워요.
And then you can wait here, you cannot leave.
사십 분에서 육십 분 기다려야 된대요. 일단은 아무거나 시킬게요. 와, 여러분 저희 지금 회 먹으러 왔는데요. 사십 분에서 육십 분 기다려야 된답니다. 그리고 어디 가면 안 되고 번호표도 안 줘서 이 앞에서 대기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엄마랑 이렇게 초라하게 <laughs> 여기 이렇게 앉아 있어요.
궁둥이 아파서 못 앉아.
어쨌든 기다리는 만큼 맛있었으면 좋겠네요. 지금 대만 현지인들밖에 없고 현지인들도 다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저기서 몇 번인지 아-
엄마가 세븐일레븐에서 혼자 주문해서 계산해서 사온 거야?
응.
뭐라고 말했어?
아메리카노.
그리고 핫.
사이즈 작은 걸로 달라내고 슈가 두 개.
어. 와, 대박인데? 생각보다 많이 안 기다리고 바로 들어왔어요. 완전 횟집 냄새 난다, 그치? 대만에 와서 회를 먹다니. 또 이것도 신기한 경험이네요. 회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볼게요. 이게 무슨 오징어 튀김 같은 그런 거야. 한번 먹어봐. 맛있다. 그리고 볶음면도 나왔어요. 제가 블로그에서 봤는데 이 볶음면이 진짜 맛있다 그랬거든요. 맛있어 보이네. 음, 엄청 달아요, 볶음면이. 오징어 튀김. 맛있네. 이거 보세요. 이 회가 얼마인지 아세요, 여러분? 만 원이에요. 진짜 싸죠? 회 한번 먹어보자. 맛있겠다. 이건 뭐지? 이건 뭐야? 회가 엄청 두툼해요. 음, 맛있네. 달려! 달려요!
저는 싹 씻고 옷도 갈아입었고.
여기 여기 좀 이렇게 쩌매.
점매는 게 아니야, 이거.
아, 쩌매는 거요. 그리고 좀 닫어, 이렇게 한 개만.
닿는 게 없어, 단추가.
배 너무 나왔어.
엄마가 저.
배가 너무 나와서 이상해.
그럼 어떡해. 배가 나온 걸 나온 거지.
좀 가려야지.
그렇게 하라고?
응.
너무 이상한데?
어, 이상해. 점맨 것처럼.
엄마가 저 뚱뚱하다고 옷 이렇게 입지 말래요. 근데 어떡해, 내가 뚱뚱한 걸. 어쨌든 저희는 지금 저는 바닷가 들어와가지고 싹 씻었고 엄마는 한숨 자고 옷 갈아입었어요. 이제 롱판공원 가가지고 거기 구경하고 야시장 가서 또 먹을 거 사서 집에 와서 술 한잔 하면서 먹고 오늘 짐 싸고 마무리 해보려고요. 롱판공원에서 멋있는 거 많이 보여드릴게요. 배터리,
이거 완전, 완전 오늘 됐어.
어, 배터리 가는 타임. 어, 엄마 이제 뭐든 다 잘하는 엄마가 됐어. 되는지 봐볼래?
그렇지.
돼?
안 되는데?
안 된다고?
응. 왜 안, 아니, 시동이 안 걸리는데?
왜 이러지? 우리가 두 개 배터리를 다 쓴 건가, 그러면?
아니지.
하나만 갈아준 건가?
두 개 갈았어.
그치?
응.
근데 왜 안 돼? 여러분, 지금 배터리가 안 돼가지고 갑자기 멈췄어요. 도로 한복판에서. 그래서 그 아저씨한테, 오토바이 샵 사장님한테 여기 위치 찍어주고 와달라고 하긴 했는데 오고 계시는지 뭔지 모르겠네요. 그냥 여기 지금 도로 한복판에서 그냥 멈춰 있어요. 이런 게 여행의 묘미? 오토바이는 이렇게 덩그러니 쌩 도로 가운데 이렇게 있고요. 버려지게 된 소감이 어떤가요, 김 여사님?
대만에서 오토바이 살 걸 그랬어요.
<laughs> 꼬물딱지 오토바이 빌려줘가지고 이래저래 문제가 많습니다.
기다리고 있는 중.
오토바이가 후져요.
<laughs>
X.
어, 근데 이거 좀 위험하다.
왜?
위험하지 않아? 위험한 거 아니야?
왜 위험해?
아니, 이렇게 가다가 중간에 멈추면 우리처럼 말도 안 통하는 애들은 위험하지.
그렇겠지.
응.
어디다 전화, 뭐 전화해서 배도 아니고.
어. 어?
No，这个是 power，you know, power one, power two.
예?
This is power. This is electric. You know, battery in here.
오케이.
OK，然后is two.
谢谢。
OK，就这样。
아, 谢谢。 와, 여러분 진짜 황당해요. 엄마랑 저랑 배터리랑 배터리끼리 연결을 계속 했던 거예요. 그래서 안 됐던 거였어. <laughs> 그래서 아저씨가 <laughs> 왜 그걸 두 개 연결하냐고 막 해주신 다음에 바꿔주고 가셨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롱판파크로 갑니다. 달려. 아, 사랑해.
배 아파.
<laughs> 엄마 사랑해. 왜 아무 말도 안 하세요?
일로 그냥 무조건 줄까요?
어, 무조건 쭉 가면 나와. 와, 여기 진짜 멋있어요, 여러분. 카메라에 안 담겨서 속상할 뿐. 여기 이렇게 엄청 울창해. 우와, 여기 진짜 멋있다. 근데 화면에 다 안 담겨. 멋있는 게. 아, 진짜 멋있어. 대박이다. 여러분, 여기 보세요. 진짜 멋있어요. 아, 진짜 화면에 안 담긴다. 너무 웅장하고 진짜 멋있어. 안에 막 저기 사람들 내려가 있고 바다 완전 한눈에 다 보여요. 너무 멋있어요, 진짜. 여기서 사진 좀 찍고 놀다 갈게요.
야, 또 다른 포즈를 해야지.
어? 엄마들은 왜 사진 찍을 때 그렇게 찍어?
그럼.
여러분, 진짜 저 여기 너무 좋습니다. 제가 마치 올인의 이병헌이 된 느낌이에요. 올인 아시죠? 엄마 올인 알지?
응.
올인의 이병헌이 이런 데서 막 이렇게 서 있는 거 있잖아.
어, 알았어, 봤어.
나 그거, 나 내가, 어, 내가 이병헌이 된 느낌이야, 지금.
포스터에 나오는 거.
너무 멋있고, 탁 트여서 진짜 마음 뻥 뚫리고 너무 좋네요. 제가 갔던, 어제 갔던 어란비보다 여기가 저는 백 배 더 좋아요. 훨씬 좋아. 진짜 너무 좋아. 컨닝 오시면 여기 꼭 오세요.
어떻게 찍으라고?
바다가 나오게 찍어야지.
위로 더?
응.
<laughs> 하나, 둘, 셋, 찰칵.
<laughs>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동영상이었어, 사실.
미쳤네. <laughs>
운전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지.
아니지. 운전하다 입, 말을 시키지 이빨 이제 입, 입안에 벌레 들어간다니까.
아.
그 말 안 한 거야. 벌레 들어가서.
여러분, 저희 지금 여기 온 지 십 분도 안 됐는데 스타벅스 엄마가 가재요.
아니, 스타벅스 와서 오래 있을 일이 있어?
<laughs> 아니, 카페 왔으면 좀 커피 마시고 얘기도 좀 하고 그래야지.
음, 왜 보이는 것도 있고.
근데 이, 여기 카페가 춥긴 진짜 춥다. 나가야 될 것 같아. 이거 제가 대만 와서 일 일 일 총유빙 하고 있거든요. 또 먹으러 왔습니다.
고추 뿌렸냐, 안 뿌렸냐?
저 위에 뿌려주는 거야. 제가 좋아하는 총유빙 이번에는 고춧가루 뿌려봤어요. 아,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 진짜. 너무 맛있어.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다 말해, 엄마.
안 먹고 여기 없어. 이런 거 안 먹을 거야.
이건, 이거 슈바인학센 하나 샀어요. 독일식 족발. 포장해 가서 집에서 먹으려고요. 저 오징어 튀김도 하나 사보려고요. 오징어 튀김. 오징어 튀김도 샀습니다. 근데 이게 오징어 튀김 아니고 오징어로 만든 어묵 같은 건가 봐요.
얼마지?
백오십. 아니다. 버섯 튀김 하나 샀습니다. 백 원. 여러분, 지금 스쿠터 반납하고 야시장에서 먹을 거 사가지고 가고 있는데, 그니까 빈택시인데 돌려야 되잖아.
저런 택시가 빈 택시 아니야? 야.
그럼 또 저기까지 돌아서 가야 된다고. 지금 그래서 택시를 잡았는데 우버에서 계속 취소해가지고 일단 엄마랑 안 막히는 데까지는 계속 걸어가고 있어요. 가자, 일단 걸어가자. 아, 여러분, 저희 지금 숙소 왔습니다. 다행히 천사 같은 택시기사분 만나가지고 삼 분밖에 안 되는 거리인데도 태워다 주셔가지고 저희가 잔돈도 안 받고 팁으로 드렸어요. 이제 로비에서 가서 내일 버스 타는 데까지 픽업 서비스 신청하고 타월 새 거 받아가지고 가려고요. 오늘도, 오늘도 숙소에서 먹습니다. 이거는 독일식 족발, 슈바인학센, 이거는 오징어로 만든 어묵, 이건 버섯튀김이에요. 엄마가 계속 한국에서 오기 전부터 소주 가져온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말렸거든요? 근데 오늘 편의점에 갔는데 엄마가 좋아하는 세로 소주를 팔길래 제가 하나 샀어요. 근데 이거 진짜 비싸다, 엄마?
그러니까.
어때?
응, 괜찮아.
족발 맛이야?
아니야.
그러면?
그냥 약간 그냥 족발 살코기 맛.
근데 날씨가 진짜 안 더웠다?
응.
원래 대만이 진짜 덥거든?
안 더워. 어젠 추웠고.
응. 엄마는 이번 여행에서 뭐가 제일 재밌었어?
난 아, 오늘 갔던데, 응, 거기도 멋있었고, 또 기억에 제일 남는 건 야시장 사람 많은 거.
롱판공원? <laughs> 맨 처음에 갔던 거?
음, 진짜 거기 짱이더라. 응?
거긴 돌아다닐 수가 없는 지경이었어.
음. 두 번째 감정 좀 나.
응. 이번 여행에서 뭐를 느꼈어?
느낀 거는 여기 오늘 렌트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
차를?
응. 차야, 차.
그런 거 말고 막 인생에 대한 그런 거 느낀 적이 없어?
응. 그래도 막 일상에 대해서 뛸 만큼 그런 여행은 아니잖아.
그건 그래.
뭐 좋은 걸 많이 본 거, 본 게 아니지 사람만 많이 봤잖아, 우리가.
그건 그래.
응. 내가 이번 여행에서 어려웠던 점. 를 태우고 오토바이 겁나 탔다는 거. 팔, 다리가 팔이 후들후들하다는 거. 다리가 아프다는 거. 어깨가. 그거야.
미안해. 그건 내가 진짜 미안하게 생각할게. 진짜로 미안해. 내가 대만 오기 전에 살을 빼려고 했는데
있잖아. 오토바이를 탔을 때 뒤에 가벼운 사람 태우는 거하고 무거운 사람 태우는 이 팔의 힘이 절로 들어가.
미안해. 그거는 내가 사과할게.
아까는 막 이렇게, 이렇게 됐어. 손이 덜덜덜덜 떨렸어. <laughs>
엄마, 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데 너 망신시켜? 전국적으로?
전국에서 안 봐. 걱정하지 마. <laughs> 조회수가 없기 때문에.
나는 엄마랑 여행하면서 어떤 걸 느꼈냐면 내가 엄마를 엄청 챙겨줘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왔거든?
음.
근데 엄마한테 내가 챙김을 훨씬 많이 받았어.
내가 볼 때 너는 음, 여행이나 이런 게 아직도 멀었어.
왜?
이거 꼼꼼하질 않아.
나 그냥 그런 대로 여행해. 내 맘대로.
아니, 그렇게 다니다가는 정말 필요한 건 다 잊어버리겠어, 너는.
나?
내가 너를 보니까 내가 정리정돈을 못하는 게 문제야. 그래서 잊어버리는 거야.
아니, 나는 감동 분위기로 가려고 하는데
아니, 감동 분위기 안 돼, 안 돼, 안 돼.
감동 무지개 노노노노노노.
엄마는 그래도 오늘, 아니 오늘이 아니라 이번 여행에서 봐봐. 혼자 여기서 외국에서 운전도 해봤지? 그리고 주문도 했지? 혼자 뭐 커피도 사봤지? 그런 게 다 새로운 경험 아니야?
뭐 새로운 경험이라도 할 수 있는 거지 누구나.
다 못하지. 운전은 다 아무나 못하는 거고. 그리고 겁 많으면 못하고. 그리고 중국말도 모르고 영어도 못하는데 그 커피 시킨 게 대단한 거지. 안 그래?
아메리카노 hot small 알겠지? 두리안 어떡할 거냐고.
두리안?
응.
두리안 뭐?
두리안, 두리안을 요만한 거를 비싸게 만 원을 주고 사가지고 하나도 안 먹고 못 먹고 버리고.
근데 봐봐. 두리안을 지금 먹어보지 않았으면 언젠간 또 그렇게 먹어봤을 거란 말이지? 그러면 어쨌든 그 돈은 나갈 돈이었어. 그렇게 생각해봐. 다시 한번 말해봐.
어쨌거나 엄마 대만 여행 즐겁고 고마웠어요 우리 딸.
대만 이번 여행, 대만 여행을 평점으로 오 점 만점이면 몇 점이야?
이 점 마음만 받았어요.
이 점! 즐겁지는 않았지만 내 마음은 고마워서 이 점을 그냥 마지못해 주는 거예요?
마지못해 주는 거보다도 고마운 건 고마운 거니까 뭐 또 그렇게 하고 그냥 그렇지.
어. 근데 재미는 없었다?
그냥 여기는 그냥 뭐 그냥 그래. 그냥 뭐 이렇게 즐거움 막 이렇게 막 좋은 건 없는 것 같아 별로.
아, 진짜 웃겨요. 저희 엄마, 우리 작은 이모가 대만 갔다가 엄청 욕했거든요? 근데 엄마가 대만 별로 안 좋아한다고 사촌 오빠한테 말했는데 이모가 문자 이렇게 보냈어.
<laughs> 대만은 개똥이야.
뭐라고 보냈어, 엄마?
나는 배고파서 죽는 줄 알았어. 죽는 줄 이렇게. <laughs> 어저께 왔네.
저희 짐은 거의 다 쌌고요. 조식 먹을 때까지 <laughs> 시간이 두 시간이나 남아가지고 뭐 할 게 없네요. 대만은 그 해외여행 가기 최하 난이도라고 하잖아요. 저도 한 육, 칠 년 전에 친구랑 타이페이 갔었는데 진짜 편하게 여행했거든요. 왜냐면 사람들 다 너무 친절하고 다 도와주려고 하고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컨딩은 조금 난이도가 있다. 근데 중까지 <laughs> 올라가지는 않고 어, 하에서 조금 위? 왜냐면 여기 컨딩이 사람들이 잘 모르는 곳이기도 하고 어디 이제 유명한 관광지 가면 한국말이 항상 들리잖아요. 어딜 가든. 근데 여기서는 조식 먹을 때 딱 한 번 들었고요. 그분이랑 한 번도 마주친 적이 없어요. 원래 같은 비행기 타고 와서 <laughs> 같은 스팟 돌아다니면서 항상 그 마주치는 그 국룰 있잖아요. 한국인들. 그런 게 없었고, 그래서인지 간판도 다 중국어, 메뉴판도 다 중국어니까 뭐 들어가고 싶어도 못 알아들으니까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좀 음, 다음에 또 오고 싶은데 또 올 때는 중국어를 좀 간단하게라도 배워서 오는 게 여행의 퀄리티를 높이는 방법이 아닐까 싶고, 근데 너무 좋아요. 왜냐면 대만 일단 바가지 같은 게 전혀 없고 뭐 호객행위 이런 것도 진짜 없고, 그런 게 사실 스트레스 받잖아요. 바가지 씌울까 봐. 근데 진짜 없었어요. 거의 다 정찰제인 것 같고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 물가 진짜 싸고 그리고 다 너무 친절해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대한 인상이 너무 좋았고 다음에 오면은 꼭 제가 직접 운전을, 스쿠터 운전을 해서 오고 싶고 중국어를 조금이라도 배워서 오고 싶다. 그게 저의 소감이었습니다.
저 성탄나 소감을 얘기하고 저러게.
저희 엄마는 아직도 제가 카메라에다 대고 혼잣말 하는 게 짜증나나 봐요. <laughs> 계속 옆에서 궁시렁궁시렁 하는데 두고 봐. 내가 유튜브로 떡상 할 거니까. 드디어 집에 도착했어요. 오늘 진짜 이동만 몇 시간을 한 건지. 와, 진짜 오늘 이동의 하루 끝. 드디어 집에 도착했기 때문에 이제 집에 들어가서 짐 던져놓고 씻고 잘게요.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